Welcome back 모터무드. 오늘은 BMW의 새로운 전기 세단, 바로 이천이십육 BMW 삼 시리즈 EV, 노이에 클라쎄 모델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BMW가 전동화의 다음 시대를 선언하며 내놓은 이 모델은 기존 세 시리즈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과 기술을 담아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디자인, 주행 성능, 배터리 효율, 그리고 BMW 특유의 driving 감성을 전기차로 완벽하게 재탄생시킨 것이 핵심 포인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실제 변화와 기대 포인트들을 모터무드 스타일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은 BMW가 말하는 미래형 스포츠 세단이라는 문장이 정확히 어울립니다. 전면부는 전통적인 kidney 그릴의 존재감을 유지하지만 공기역학적 기능을 강화한 새로운 패턴과 매끄러운 마감으로 과거와 미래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을 줍니다. 얇고 길어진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직선적인 그래픽을 강조하며 전체적인 전면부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과감하고 기술적인 분위기를 담고 있습니다. 측면 역시 공기 저항을 극적으로 줄이기 위해 더욱 단순화된 라인을 사용했고 도어 핸들은 flush 타입으로 바뀌어 세련미와 효율 모두를 잡아냈습니다. 휠 디자인도 새롭게 변경되어 공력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리면서 BMW의 스포티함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얇게 가로지르는 엘이디 light bar와 깔끔한 범퍼 디자인이 특징인데 전체적으로 미니멀하지만 강렬한 전기 스포츠 세단의 정체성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분위기는 이전 모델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BMW가 노이에 클라세를 통해 강조한 것이 바로 디지털 퍼스트 그리고 미니멀한 럭셔리인데 그 철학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 대신 더 넓어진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상단을 가로지르며 배치되고 대부분의 물리 버튼들이 제거되어 직관적인 제어 환경을 구현했습니다. 특히 에이치유디가 아니라 앞유리 전체에 걸쳐 정보를 투사하는 BMW Panoramic Vision이 탑재되어 운전자는 시선 이동 없이 다양한 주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ambient light, 친환경 소재 시트, 강화된 공간 활용성은 기존 세 시리즈보다 더욱 현대적이고 더 넓고 더 차분한 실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간편한 터치형 컨트롤러, 그리고 최신 오에스 십 기반 인터페이스가 탑재되어 사용자 경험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이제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이 모델은 전용 전기차 플랫폼인 노이에 클라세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효율, 안정성, 그리고 퍼포먼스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팔백 브이 아키텍처를 통해 급속 충전 속도는 기존 전기 BMW 모델보다 훨씬 빨라졌고 십 분 충전으로 최대 삼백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다는 점은 EV 시장에서 큰 경쟁력이 됩니다.
배터리 효율은 BMW가 직접 개발한 신세대 셀 구조 덕분에 에너지 밀도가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실제 주행거리는 트림에 따라 육백 킬로미터에서 최대 칠백 킬로미터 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행감은 BMW답게 매우 탄탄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와 더불어 이전 세대보다 무게 배분이 더욱 정교해져 코너링과 고속 안정감이 크게 향상된 것이 특징입니다. M 퍼포먼스 모델은 영 백 킬로미터 per hour 가속이 사 초대 이하로 예상되며 일상과 퍼포먼스를 모두 만족시키는 전동 스포츠 세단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또한 BMW는 이 모델을 통해 차세대 자율주행 기술도 강화했습니다. 레벨 이 플러스 기반의 Adaptive Driving Assist가 탑재되고 고속도로에서는 hands-off 기능을 지원하며 도심에서는 보행자와 차량 움직임을 더 정교하게 감지하는 개선된 sensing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특히 에이아이 기반 예측형 주행 알고리즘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여 브레이킹, 가속, 차선 유지 등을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도와주는 기능을 제공하게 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역시 오티에이 방식으로 제공되어 차량이 계속해서 최신 기능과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승차감 역시 BMW가 공을 들인 부분입니다.